예, 어제 본문에서 그 야곱은 이제 라반의 집에서 이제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일을 돕죠. 한 달 정도 야곱과 지내본 이제 라반은 야곱의 일머리가 이제 무척 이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부지런하고 일을 잘하니까 마침 이 라반도 이 야곱이 있어서 든든했던가 봐요. 계속 데리고 있고 싶은 일꾼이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야곱이 일을 이제 잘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제안을 하는데 라반은 첫째 딸 레아를 이제 아내로 주겠다고까지 이제 한 것입니다. 노트에도 나오듯이 당시에는 이 남자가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이 지참금이 필요했거든요. 그런데 야곱은 이제 물품으로 집에서 이제 나온 몸이라 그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몸으로, 노동력으로 그것을 갚아야겠죠. 총 7년을 이제 계약을 한 거예요. 대신 야곱은 언니 레아가 아닌 그 라헬을 원했습니다. 라헬에게 더 마음이 끌렸고, 어제 본문에서도 라헬을 이제 우물가에서 처음 만났단 말이죠. 야곱에게는 이 라헬이 운명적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7년이라는 이 기간이 이 야곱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불공정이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7년을 부려먹는다라는 것은 갑질도 보통 갑질이 아닙니다. 야곱의 처지를 잘 아는 라반이 머리를 써서 이제 야곱을 묶어둘 심산으로 이제 그와 같은 계약을 이제 그대로 수용을 하게 된 것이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그 옆에서 야곱이 라헬을 바라보는 그 눈빛이 스파크가 팍팍 튀고 이제 보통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옳거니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아비가 어떻게 보면 이제 딸을 볼모로 야곱을 이제 꽉 이제 잡은 것이죠. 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야곱이 약삭빠르지 않고 또 순박해요. 예. 그래서 7년을 그렇게 자기가 하겠다고 그렇게 그 외삼촌하고 이제 계약을 합니다. 18절을 보십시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그러나 야곱이 그렇게 일을 함에도 7년이 며칠같이 여겨질 정도로 이 라헬을 좋아했습니다. 그녀를 향한 그 사랑이 그 오랜 시간을 견뎌낼 수 있는 이 동력을 준 것이죠. 정말 7년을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라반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또 얼마나 부려먹었겠습니까? 이 야곱을. 게다가 또 야곱이 그 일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그 일을 굉장히 잘 해냈단 말이죠. 그러니까 라반 입장에서는 이제 야, 이거 웬 굴러 들어온 복이냐 라고 싶었겠죠. 여러분, 희망이 있고 그 소망이 있으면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시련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힘든 일도 잘 견뎌냅니다. 지금 우리 소명인들에게 희망과 소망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천국을 향한 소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온전히 그 하나님을 대면을 하고 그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라는 그 천국 소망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그 궁극적인 그 본질이, 우리의 그 소망의 그 본질이 그날이 우리를 머지않아 기다리기에 고된 일상 속에서도 기쁘게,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이 생계 현장에서도 생계를 넘어 소명으로 나아가는 것이란 말이죠. 만일 내 안에 기쁨이 없고 일상이 그저 힘들기만 하고 골치가 아프기만 하다고 한다면은 이는 분명 내 신앙 건강에 이상 신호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그런 점을 놓치질 않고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식게 만들어 버립니다. 사랑이 식으면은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식으면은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가 없어요. 사랑이 식으면은 가정생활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가정을 즐거워할 수가 없죠. 배우자를 즐거워할 수가 없죠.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 1조 1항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외우십시오. 그래서 제가 잊을만 하면 말씀을 드리죠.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우리 인생이 즐거워지고 행복해지고 또 축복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을 하니까 그 7년을 수요일같이 여기질 않습니까?
예배가 즐거워야 하고 말씀의 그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 배가 고프듯이 고프고, 그리고 그 시간을 기쁘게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어야 돼요. 믿는 자의 동력은 결국은 주님 그 자체인 것입니다. 야곱이 이 어려운 7년이라는 시간을 그러니까 라헬을 바라보면서 그 시간을 온전히 며칠같이 여기면서 지낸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정말 스파크가 팍팍 튀고 그 은혜를 즐거워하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계의 이 현장, 지금 인플레다, 저기서 전쟁 벌어진다, 또 북한이 또 미사일 쏜다, 만다, 이런 그것도 우파와 좌파가 나는 이런 여러 가지 정세 변화가 있고, 우리 또 우리 가정 안에서 또 일터 가운데서 직장 동료 간의 그런 어떤 갈등, 가정 안에서의 갈등, 여러 가지가 막 그게 다발적으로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일 우리가 겪고. 근데 이 야곱도 그 7년 동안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새벽서부터 일해서 저녁까지 일을 하고 몸은 고되고 때로는 아플 때도 있었을 것이고 감기에 걸리는 시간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목자들하고 또 의견이 맞지 않아서 티격태격하고 그런 일들도 있었을 것이고 하여튼 수많은 일들이 그 7년 가운데 있었겠죠. 성경에는 그 일들이 나타나 있지 않지만 우리가 충분히 추측이 가능하단 말이죠. 그런데 야곱이 며칠처럼 여기면서 그 7년의 시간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라헬을 향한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긴 시간을 정말 그렇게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을 향한, 천국을 향한 그 소망이 정말 온전하고 완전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사실은 걱정과 근심과 염려로 이 땅을 살아갈 여유가 없습니다. 왜요? 거기에 대한 그 기대와 하나님을 향한 그 온전한 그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 시간들이 며칠처럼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은혜 안에 머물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결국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자유하면서 기쁘게 우리에게 얼마 되지 않는 이 인생을 살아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동력은 주님 그 자체인 것이죠. 야곱은 그 7년을 다 이제 보냅니다. 그 7년이 다 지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아내를 맞이할 날이 이제 되어서 라헬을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당신은 합방을 하기 전까지 이 결혼식 때 신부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를 이제 라반이 이용을 하는데, 글쎄 아침이 되어 보니까 라헬이 아닌 언니인 레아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을 라반이 속인 거죠. 어떻게 이렇게 깜짝같이 속일 수 있었을까 싶지만은 그만큼 이제 준비를 제대로 했다라는 거죠. 이 라반이. 25절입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니라. 아니, 이거를 미리 얘기를 해야지. 이걸 7년을 다 보낸 다음에 이때 얘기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27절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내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전에 야곱이 에서를 속였죠? 형 에서를 속였죠? 야곱이 어떻습니까 지금? 자기보다 한 수 위인 그 라반에게, 이 외삼촌에게 속았습니다. 야곱이 이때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싶습니다. 똑같이 자신도 당했으니 아마 자신의 지난 삶의 행적을 되짚어 봤겠죠. 형과 있었던 그 일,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도망쳐 나왔던 그 일을 아마 기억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7년을 일해야지만 라헬을 또 아내로 주겠다라는 그 말에 하는 수 없이 또 야곱은 또 7년을 라반을 위해서 봉사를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라헬을 위해 또다시 7년을, 그러니까 총 14년을 그의 밑에서 일해야 했던 것이죠. 야, 14년이면 <laughs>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예. 하지만 야곱이 이 악의적인 라반을 통해서 오히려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단련을 받게 됩니다. 그의 다듬어지지 않은 성품과 습관 등등 그의 그 인격이 14년간 이 라반 밑에서 일을 하면서 다듬어지게 된 거예요. 아이러니컬하게도 라반이 없었다면은 이후에 야곱이 없었을 것이라는 거죠.
라반은 갑질에 갑질을 행한 자였지만은 하나님 안에 있던 이 야곱은 그 라반을 통해서 오히려 합하여 선을 이뤄가는 그런 어떤 이 삶의 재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14년이라는 기간이, 14년이라는 기간이 소위 세상 말로 개고생을 하는 그런 고생이 고생으로 끝나는 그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시련의 시간이, 이 시련의 시간이 그의 삶의 재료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의 삶이 다듬어지게 되고 라헬을 사랑하는 그 마음 또한 그래서 그 세월을 며칠같이 여기며 견디는 그 시간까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이어갈 만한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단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나쁜 일도 나쁜 일로 끝나지 않고 어떤 것이든 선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져 간다, 작용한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10년을 그렇게 쫓아다니고 다윗은 산으로 들로 그것도 안 되니까 적진에까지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스파이 취급을 받으면서까지 도망자 신세가 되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 시간이 이후에 다윗 왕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 10년의 그 세월이. 그는 그 광야에서 다듬어지고 단련이 돼요. 그리고 그 후 목동이 다윗 왕이 됩니다. 목동 다윗이 다윗 왕이 돼요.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적용합니다. 내가 지금 겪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과 고생을 통해서 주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단련이 되고 있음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그러면 나는 이 시련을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이 시련을 어떻게 맞아야 되겠습니까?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모진 시련과 인내의 시간을 오히려 즐거이 견디고 그것을 이겨냈듯이 주님을 향한 소망으로 그 온전한 그 사랑으로 나는 그 시간을 견디고 즐거이 이겨내고 있는가? 이 질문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트에 한번 곰곰이 오늘 이 시간 한번 적어보십시오. 아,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시련은 무엇인가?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시련을 허락하시는가? 그리고 내가 왜 이런 시련을 맞이하게 되었는가? 이때 나는 무엇을 깨닫게 되었는가? 무엇을 내가 깨달을 수 있는가? 그것을 여러분 곰곰이 적어보십시오. 아마도 분명 이 야곱은 이 7년을 일한 후에 정말 그 외삼촌으로부터 이 뒤통수를 맞는 이 일을 겪으면서, 아, 내가 형의 뒤통수를 나도 쳤었지. 그러면서 그 남은 7년을 어떻게 보면 회개하는 그 시간을 삼았을지 모릅니다. 7년 동안은 그 라헬을 향한 그 스파크 <laughs> 같은 그 사랑으로 보냈다고 한다면, 어찌 보면 그 나머지 그 7년의 시간은, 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보고 회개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을지 몰라요. 그래서 그 14년의 시간을 견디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에서와 상봉을 하고 화해를 하고 그 상처 많았던 그 가정이 다시 하나의 가정으로 합하여지는 그 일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합하여 주 안에 있으면 합하여 선을 이뤄나가는 법입니다. 야곱은 부당한 현실을 맞이하지만 이때 야곱이 진짜 깨달아야 할 것은 자기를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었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향한 소망을 여러분 품으시고 택한 백성, 이 야곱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 내 하나님임을 온전히 믿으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소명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불온한 일을 당한 야곱을 그럼에도 어김없이 언약으로 이끄신 하나님, 시련 속에서 오히려 그의 미진함을 다듬으시고 단련하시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심을 보게 됩니다. 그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때로 납득할 수 없는 시련, 고난 중에서도 깨달아야 할 하나님의 뜻을 소상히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이 시련 끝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섭리를 믿으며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